안녕하세요, 세부곰입니다. 에, 한 열흘 전에 들어오신 구독자님, 예, 홍종만 구독자님, 볼일 개인 일정 지내시고 이제 어제 아래 다시 공항, 그, 공항에서 픽업하고 숙소에 체크인하고 어제 하루 같이 다녔어요. 어제, 어제는 세부 시내 그냥 한 바퀴 돌았죠. 어, 조금 전에 또 연락 오셨어요. 이제 시 <clears throat> 아, 어제 저도 좀 피곤하더라고. 어, 조금 전에 연락 와가, 어, 구독자님 만나러 세부로, 아, 만다위죠. 예, 만다위. 세부로 넘어가야 됩니다. 넘어가야 되고. 넘어가기 전에 잠깐, 이제 긴급한 용무가 좀 있어서, 일 좀 보고. 어째, 어째 잘 간다 했다. 에, 세부로 넘어가야 되는데, 우리 개인 볼일이 좀 있어갖고, 저 바삭 쪽으로, 올드브릿지 쪽으로 안 나가고, 마리바고 쪽으로 돌았거든요. 어, 여기까지 잘 왔어요. 여기까지는 신나게 달려왔는데, 어, 여기가 어디냐면은, 한 백 미터 앞에 저기, 왼쪽 편에 보면 게이트 하나 있어요. 저게 이제, 공항 안에, 그 물류단지, 뭐, 뭐, 디에이치엘 캐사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각종 항공편으로 오는 화물 터미널 비슷한 그런 거, 예, 그 물류단지 안쪽으로 통과, 공항 안으로 내부로 통과해서 워터, 워터프론트 호텔 그 옆으로 골목길로 나가는 그 지름길 같은 그쪽으로 가는 게이트인데, 어, 아이디가 없으면 일반인은 저기 원래 통과를 못 하는 거예요. 근데 뭐 어째 사정사정 잘, 잘 하면은 통과를 시켜줍니다. 급할 때 한 번씩 갑니다. 저는. 주로, 그, 공항에 손님들 이제 모시다 드리러 혹은 픽업하러 갈 때 시간이 임박했을 때, 그럴 때 이제 가끔 가죠. 아이고, 안 가냐? 앞에 아무것도 없어. 없는데 안 가. 한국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이제 빵빵거리니까 가자 싶어서 이제 달리는 거야, 이거. 예, 구독자님 픽업하러 왔어요. 어, 픽업해가 또 뭐 식사하시고 한 바퀴 돌아봐야죠. 예.
네. 이거 내일 아침에 갈아입은 옷하고 수건 작은 거 있으면 수건 하나 하고 온천 가서 쓸 때 써야 되고, 이거 출출하면은 지금 어디 갈 동안에 하나 까잡수소.
응. 괜찮아.
그, 그, 이, 이 나라에서는 보기 드문 건데 한국에서야 손에 빠졌고. <coughs> 어디로 가보시려고 했는데
여기, 저거, 어디 갈까요?
어디 갈 데가 없으면은 그 슈퍼가 막탄에 있고, 그런데 슈퍼 가보고
응, 응. 네. 어.
어디 또 식당이 묘해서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거, 이렇게 막탄에서 먹을 수 있는 거 메뉴들이 좀 틀린 게 있어요.
응.
그 막탄 넘어가면은 그, 슈, 그 지금 만약에 가본다면은 그 슈퍼하고 가까운 곳에 누룽지 백숙 뭐 그런 것도 있고, 좀 장어하는 집도 그 딱 한 군데만 있어.
아,
다른 메뉴는 나도 잘 모르겠어요.
그 저기, 저기 앞에, 샹그릴라 앞에 있는 장어집?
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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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근처.
예.
그 슈퍼도 그 근처거든.
어.
아니면 이쪽에 어디 바람 쐬러 가볼 뭐 싶은 데가 있어요.
저기, 내일 말고 모레, 슈, 저기, 수포 쪽은 모레 놀죠, 뭐.
예. 그럴까요?
네.
그럼 오늘은 세부 시내 이거 와가지고
아니면 저 란타오 쪽이든지,
그러면
짚라인 탈려 했더니 무서워서 시.
글로 한번 가볼까? 차를 돌려갖고 이렇게.
여기, 그, 돼지 껍데기 튀김 잘하는 데가 있다 그러던데?
그건 현지인들이 잘 알지. 한국 사람은 그거 안 모신 거.
어. 아, 모레, 아, 예. 모레. 내일 들어오다가 사든지, 그럼. 아, 씨, 저기 뭐야, 망고 사다 달라는 게, 씨, 드라, 드라이 망고.
많고? 예. 아, 그건 지금 갈 수 있어요. 공장으로 바로 가지 뭐.
공장이야?
예. 아, 공장이 요 가까운 데 있거든.
어, 그러면 싸겠네?
그 가격보다는, 가격은 그렇다고 해서 그 판매하는 사람들이 뭐 삼십 퍼센트씩 사십 퍼센트씩 이래 남기는 게 아니고,
응. 예. 그렇죠. 응.
조금 뭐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래 남기기 때문에 공장 가도 그렇게 되게 싸고 그러지는 않을 거야.
아, 우리 밑에 팀장이 먼저 사다 줬더니 십만 원어치 사달래.
십만 원씩 해봐야 그 뭐, 얼마 되나? 뭐 한 삼십 개, 삼십 봉지, 스무 봉지, 뭐, 그 정도. 어, 예.
그때 살 때 이백 그램짜리인가? 그게 이백십 페소인가?
그러니까,
마트에서? 옆집에서 사다 달래지.
음,
식사는 좀 하셨어요?
어제 그 라면 사간 거 집에서 가가 그냥 바로 삶아 먹고, 배고프니까네.
응.
그래서 라면 끄집어내다 보니까 어제 과자 샀는 게 그 안에 들었던데요.
과자? 무슨 과자?
그거, 그, 그, 그 에너지 바, 예, 초콜릿 바.
아, 저기 초콜릿? 예, 예, 예.
그 잡술라고 산 거 아니에요?
됐어요. 어제 들어와서 보니까 없더라고. 그래서, 아, 글로 들어갔나 했지.
아니, 그러니까는. 어떻게 지금, 아니, 그, 뭐 딱 말은 이건 내가 먹을 거다 이러고 산 건 아닌데, 그림으로 볼 때, 그 뭐, 출출할 때 드시려고 산 거 아닌가 싶은데, 그게 또 그거 들었더라고.
예.
그래가, 이건 뭐 또, 오늘, 내일 만날 때 뭐 갖다 드려야지. 이것도 그림이 좀 이상하고, 엘에이, 뭐 새벽에 출출할 때 그거.
그렇죠.
<laughs> 오랜만에 이, 이 나라 돌아가는 건 처음 봤어요, 이제.
이제 등산 가고 그럴 때 하나씩 몇 개씩 넣고 다니잖아요. 어디 갈 때.
아, 보통 그래 많이 하죠.
아, 다, 내가 당뇨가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가끔가다 어떤 한 달에 한 한두 번 갑자기 저혈당 올 때가 있어요.
예. 예.
그럼 이제 그때 딱 까먹으면 바로 올라오니까.
이게 이제 이런 차들은 없는데 좀, 좀 비랑하기 좋은 차들은 차 안에 뭐, 어, 캔 맥주 같은 거 한 여섯, 일곱 개 이래 들어갈 그 냉장고 같은 거 이래 달렸고 한 데는 초코바 같은 거 한두 개씩 넣어 놓으면은 꼭 뭐 저혈당 이런 거 아니라도 다니다 보면 사람이 갑자기 출출할 때가 있거든.
예. 예. 예.
멀쩡하다가도 사거리 하나 지나고 나면 갑자기 확 출출해질 때 이럴 때 있어. 어떤 뭐 한 개 씹어 먹으면 낫지 뭐. 돌려야겠다. 일로 가가 될 일이 아니네.
이게, 야, 참 여기는 아무 데서나 유턴하고,
근데 이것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지나다니는 다른 차들을 생각해가 좀 빨리 하잖아요.
예.
그 유턴에, 유턴뿐만 아니라 도로교통법 위반에 대해서 좀 관대한 편이라. 사고 안 나면은 관대한 편이라.
칠월 일일부터 또 법이 바뀌어가지고, 우회전 법이 바뀌어갖고, 예.
한국에, 예. <coughs>
위반하면 벌금 칠만 원에 벌점 십오 점.
뭐 위반하면요?
우회전 위반.
아, 그 교차로 우회전 위반.
우회전 할 때 파란 신호등이고 이쪽은 빨간 신호등인데 횡단보도니까
예.
사람이 건너잖아요. 그러면 횡단보도 내에 사람이 있거나 여기에서 지금 건너려고 서 있거나 그러면 무조건 정지.
예. 예.
내 지능 신호래도
예.
사람이 서 있는데 일, 일시정지 안 하면 무조건 칠, 팔, 구월은 계도기간. 그 다음부터 짜라고. 거기다가 여기는 또 전부 음주운전이더만.
아, 음주, 잡으면 음주.
여기는 대리운전 자체가 없겠어.
대리운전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했던 사람이 내밖에 없어요. 코로나 터지고 난 뒤에 어디 뭐 담배값도 호중이 없는데 호중이 돈 삼백 페소 갖고 뭐하고 다니겠는겨. 대리운전 합니다. 그 연대 어제 말씀드린 카톡에 한 삼천 명씩 있는 데하고 천오백 명 있는 데하고 몇 군데 들어가가 쌤이 여기서 쓰는 영어 이름이 쌤이었으니까 쌤이 대리운전, 쌤이 킥 온갖 걸로 다 올리는 거라. 뭐 한 달에 이거 단속을 안 하니까 깨리, 깨리 갖고도 이러고도 운전해가 가는 거라. 이 나라는 안 쳐박으면 안 잡으니까네. 그래, 이제 웃긴 거는 제가 대리운전을 한다고 단톡에 막 올리니까 예, 약주 좋아하는 사람이 주로 이래 자주 만나가 먹는 짝이 있잖아요.
예. 예.
이제 보통은 술 먹고 집에 들어가니까 이제 한국인 마누라가 생 바가지를 끌고 생 난리라. 술 처먹고 좀 일찍 들어오나 들어오나 이래가 자기들끼리 이제 부부간에 합의를 본 게 열 시까지는 술 먹고 들어와도 잔소리 안 할게 이제 이래 합의를 본 거야.
어.
그런데 그날은 열 시 반이 됐는데도 계속 술을 추가로 시키거든. 그러니까 같이 술 먹는 상대방이 예, 야, 미쳤나, 와 이러노. 야, 너 집에 가야 안 되나? 그러니까, 아, 괜찮습니다. 대리운전 불러가 가면 되지요. 뭐, 이렇게 하면서 계속 먹으니까네. 야, 이 나라에 대리운전이 어딨노, 이제 이래 된 거라.
어.
야는 이제, 이 양반은 믿는 구석이 있고, 아, 좀 있어 보소 이러고 이제 열한 시나 돼가 이제 내한테 전화를 해가 사장님 대리운전 좀 부탁할게요. 그러니까는 그 듣고 있는 상대방은 어? 대리운전이 하나 생겼나 이제 이런 얘기라. 그러고 이제 한 이십 분 있다가 이제 내가 오토바이 타고 부르르 가가 오토바이 옆에 딱 대놓고 바깥에서 전화를 하는 거지. 전화를 비계가 대리운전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안에서 술 먹으면서 창문 바깥으로 쳐, 쳐다보이 내가 일하고 있거든. 전화기를 통해서 흘러 들어오는 말이 상대방이 어? 야, 저 양반이 대리운전도 하나 이제 이러기라. 아이고, 그래가 이제 몇 번 일주일에 한, 한두 번은 먹더라고. 그, 그 양반 데려다 주러 몇 번 가고. 이게 이제 락다운이 길어지니까 한두 달 지나니까 저거 하더라고. 그 뭐 이제 술집 같은 데 이런 데서도 손님이 이제 술 많이 먹은 경우에 아, 이제 좀 힘들겠다 싶으면 한 번씩 케이티비 같은 데 이런 데서 사장님 운전 한번 해주이소.
예.
그 가면 오토바이 세워놓고 넘어갔다가 이런 데 넘어왔다가 다시 돌아갈 때는 뭐 어떤 때는 하발 타고 가고.
여긴 대리운전해도 되돌아올 게 걱정이다.
밤에 뭐 예를 들어 이제 대리운전 좀 한두 번 가면은 주로 뭐 열한 시 열두 시니까 그때 되면은 우리나라 같이 뭐 딱 부러진 노선버스가 이래 있는 것도 아니고 요만한 버스들 다니는 게 열한 시 열두 시 되면 거의 다 떨어져 보고 없거든.
예.
그러면 좀 뭐 택시 타기나 뭐 하발, 지나가는 하발 타기나 이도 저도 아니면 이제 아는 놈한테 전화해가 불러내기나. 저는 애지간하면 하발 타고, 그리고 하발도 없으면 택시 타고 뭐 그래라도 타면은 뭐 한번 왔다 가면 한 오륙백 원 버니까. 그것저것 다 안 되면은 이제 저거 하는 거라. 그 킹덤 오브 바보이라고 그 작년에 제가 신전 떡볶이에 잠깐 손댔을 때 같이 하던 동생이 있었거든요.
예.
삼겹살집 하는 동생. 그 동생, 아, 이 밑으로 갈까? 그 동생 불러가 여기 오른쪽이 만다웨 post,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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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st office.
Post office.
어, 어, post office. Together, together. 엘티오.
한국에서도
It's in Subang Dako, right, Opa?
뭐라 하는겨?
뭐?
Subang Dako.
소방?
Uh, yeah, the the post office before.
우, 우체국하고 면허증 내주는 엘티오가 여기 같이 있어. 아이씨, 콧구멍이 간질간질하지. 코털이 몇 가닥 남았네. 아니, 코털이 그 면도는 안 해도 코털 안에 간질간질한 거는 못 참아갖고. 한국 사람들 보면 이래가 주로 잘 뽑잖아요.
예.
어, 깎아버려. 깎은 지가 한 이십 년 됐어. 그, 뭐 빨리 자라.
나도 깎다가 어떤 데는 뽑고,
이러, 그, 종이 봉투 뒤에 한번 줘봐요. 그거 하나 맛보게. 찹쌀 도넛하고 그거, 저, 그, 크로, 크로와상인가 뭐, 뭐, 그거 들었어.
요,
Korean, Korean bun.
Korean pan. <laughs> So cute.
어.
Thank you.
음. 크로, 크로와상?
예.
비싸. 저 빵 한 개 팔십 페소면 얘네들은 묵도 못해, 그거. 찹쌀 도넛 한 개 삼십오 페소.
옛날에는 이 외곽만 뛰는 대리하는 애들이 이 인 일 조로 다녔어요.
예?
이 인 일 조로.
예,
그래서 하나가 쫓아가가지고 같이 가서 태우고 오고.
예, 예. 아, 대리운전 그래 많이 했죠. 예.
예.
아, 약간 외곽지가 많은 데는 애초 당시 출발할 때 둘이 가는 데도 있어요.
예. 예.
그 이제 한국 같으면 주로 티코나 마티즈 이런 거 타고 가지.
예.
그 기름값이 적으니까네. 그리고 한 십오, 육 년 전에 제가 한국에서 대리운전, 낮에는 레카차 하고 저녁에 이제 대리운전 사무실 할 때는 기름을 적을 넣지. 신나. 소위 얘기하는 신나. 대체연료. 좋은 얘기를 하면 대, 대체연료. 깡통에 들은 거 있잖아.
예.
그거. 그거 많이 썼습니다. 하루에 뭐. 차를 내가 사무실에 돌린 게 네 대, 다섯 대 막 이래 돌렸거든. 다 비슷비슷한 차라. 기름 적게 먹는 거, 뭐, 프라이드.
거기다가 나는 그때 어떤 때 술을 많이 먹으면은 대리를 안 부르고 대리기사들 타고 다니는 봉고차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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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코스바도 돌면서 그러면 난 대리기사인 척하고 그거 타고 가요.
예,
근데 한 번은 <clears throat> 대리운전을 불러서 집 앞에 가고 있는데 앞에 음주 단속을 하더라고요.
예,
난 그때 소주 한 반병밖에 안 먹었어.
예,
그래도 이제 대리를 불러서 갔는데 쭉 가다가 앞에 단속을 하니까 대리기사가 뭐라는 줄 알아요?
예, 예.
저보고 바꿔 앉아요.
<laughs> 뭐 지금 면허증 없구나.
아니요, 자기가 저 기다리면서 한 병 넘게 먹었다고.
아, 이라, 이 미친놈 아니야.
<laughs> 그래갖고 이 양반아, 내가 음주단속 때문에 대리 불렀는데 내가 당신하고 자리 바꾸면은 그리고 가끔 <clears throat> 아, 어, 아줌마 하나는 딱 집 앞에까지 딱 가더니 자기 주차할 줄 모른대요.
에?
주차할 줄 모른대요.
아하, 예. 오, 앞으로 가는 것만 하고, 예, 예, 그런 사람들도 있지.
주차를 못한대요. 그러고 저거 대리꽃뱀 아세요?
아, 그런, 그런, 그런 얘기도 들었어요. 예, 예,
나는 한번 당했잖아요. 딱 타고 가는데 이제 뒷자리 타려고 그랬는데 자꾸 앞자리로 앉으래요.
예, 예,
처음에 어, 딱 앉았는데 이 이쁘긴 이뻐요. 한 삼십 초중반 정도 됐는데 여름에 딱 운전 딱 시작하더니 들어와서 여기 딱 풀러.
예, 예, 예,
덥다고. 또 시 가다 말고 예 팔팔도로 지나가고 이제 부천으로 가는 팔팔도로 지나가면서 딱 그러더라고요. 집으로 바로 가실 거냐고. 아니 양반아 술 먹고 대리 불렀어. 집에 가려고 불렀는데 그럼 집으로 바로 가지 어디로 가자고.
예,
얘는 이제 그래서 쓱 그러는 거예요. 차에서 하면 오만 원, 방 잡고 들어가면 십만 원 냈다거나 그냥 간다고. 그러고 집을 갔네? 삼십 분 이상에 경찰이 들여다친 거예요.
예,
내가 성폭행했다고.
어허. 뭘 한 게 있어요, 성폭행.
경찰들은 일단 여자 말을 듣잖아요.
예,
얘가 지가 이거 잡아뜯은 거야.
예,
그래놓고 머리 흔들고 이제 뭐 그러고선 당했다 그러니까
예,
잠깐 집에 좀 가자고. 경찰 보고. 왜 그러니? 내 차 블랙박스 실내까지 다 되니까 블랙박스 해갖고 오자고 확인하라고.
예,
그랬더니 내가 무고죄로 고발한다 그랬거든요. 기집애가 자존심이 상한 거라.
예,
걔 말에 의하면 자기가 꼬셔서 안, 술 먹, 남자가 술 먹고 여자가 하자는데 안 넘어간 사람이 거의 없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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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너무 냉정하게 안 한다 그러니까 자존심이 상해갖고 너 엿먹으라고 한 거래요.
예.
근데 실내까지 목소리까지 다 되는 줄 몰랐지 지가.
그런 블랙박스가 예를 들어 한 이십 년 전쯤에는 거의 없었어요.
네. 그게 십 년 조금 더 됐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얘는 그게 실내와 목소리까지 녹음되는 줄 모르는 거라.
예,
블랙박스가 있어도 그 블랙박스.
예.
자, bridge 가, bridge. Bridge number three. 음, new bridge. 한 십이 킬로미터, 십삼 킬로미터 됩니다. 예, 입구에서부터 빠져나가는 데까지.
이게요?
Bridge 자체는 그렇게 안 되고, 한 삼 킬로미터 뭐 이래밖에 안 되고.
이쪽하고 이쪽하고 달라요?
저는 그냥 세부 시내로 가는 길, 일반 도로.
어.
이거는 절로 넘어가는 bridge. 가는 방향하고 딱 맞진 않는데, 이제는 조금 돌아가더라도 이, 이게 아니면은 이 다리를 건너갈 기회가 없으니까. 그래서
통행료네요? 무료예요, 여기?
유료예요, 구십 페소.
유료니까 또 현지인들 잘 안 다니겠네.
그렇게 차가 별로 없잖아요. 이 앞에 가는 이 사람들도 거의 뭐 오늘 금요일이고 이러니까 다리 구경 삼아가 넘어가는 사람들 있고, 그 다음에 <coughs> 이, 다, 이 다리 넘어가서 첫 번째 마을까지 절로 돌아해서 돌아가려면 거의 한 시간 걸리거든요.
응. 응.
근데 이거 한 십 분이면 가니까 시간 절약이 되니까 지 집에 직장 생활하는 사람은 몰라도 지 집 입고 한 사람들 같으면은 구십 페소 주고 일로 가는 게 낫지 한 시간은 저 어디에 돌아가.
그, 그러니까 시간도 그렇고 기름값 따지고 뭐하면 뭐 구십 에서 가셔야지.
예, 예. 높이가 뭐 백 미터 좀 된다 그러더라고. 이 차만 다니는 게 아니고
응.
원래 삼백 씨씨인가 사백 씨씨 이상 되는 조금 큰 오토바이 통과되고.
응.
다리 길이는 얼마 안 되네. 근데 이거 건설하는데 뭐 그래 오래 걸렸대, 시간이?
이게 자본하고 기술력이 일본 건데요. 뭐 공사 한참 하고 있을 때 코로나 왔잖아.
응.
이게 속도가 더디죠.
어찌됐건 이런 건 한국 놈들이 해야 되지, 해야지 빨리빨리 끝나지.
와, 제가 빠지게 가다가요, 마침 그 뉴브릿지 새로 만든 다리 다 넘어오니까 타이어가 파닥닥 파닥닥 빵꾸 났어요. 그래가 지금 와, 길가 서가 이거 의약각 했는데 지나가던 필리핀 아저씨 한 사람 붙잡아 물어보니까네 자기가 해준다네. 어, 또 한 백 원 줘야지 뭐. 아, 결국 그 홀이 너무 커갖고요. 어, 뭐 우선 급하게 갔다 와야 되니까네 중고로 맨들맨들한 중고로 하나 바꿨어요. 천오백 페소. 아, 중고를 천오백 페소. 스페어로나 딱 쓰면 되겠는데, 뭐 어차피 새 거는 뭐 육칠천 줘야 되니까 이래가 중고로 하나 바꾸고 있습니다. 맨들맨들하다. 아이.
당장 가보시오.